2020년 9월 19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조금을 네 옷자락에 싸고입니다. 본문 말씀은 에스겔 5장 1절부터 4절 말씀입니다. 너 인자야, 너는 날카로운 칼을 가져다가 삭도로 삼아 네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로 달아 나누어 두라. 그 성읍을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너는 터럭 3분의 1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3분의 1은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또 3분의 1은 바람에 흩으라. 내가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너는 터럭 중에서 조금을 네 옷자락에 싸고 또 그 가운데에서 얼마를 불에 던져 사르라. 그 속에서 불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로 나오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에스겔 4장의 말씀과 이어지는 내용의 말씀으로 남유다의 멸망 당시 예루살렘 성읍에서 일어날 일에 대한 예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에스겔서 4장의 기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토판을 가져다가 예루살렘 성읍과 예루살렘 성읍을 둘러싸고 있는 사다리, 흙으로 쌓은 언덕, 그리고 공성퇴를 그리도록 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그렇게 토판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림을 다 그린 후에 에스겔 선지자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1절 말씀 읽겠습니다. 너 인자야, 너는 날카로운 칼을 가져다가 삭도로 삼아 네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로 달아 나누어 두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날카로운 칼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로 달아 나누라고 하셨습니다. 유대인들 가운데 특별히 레위인들은 대부분 몸에 삭도를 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만일 몸에 삭도를 대는 일이 있다면 그것은 매우 큰 수치를 당했거나 큰 슬픔을 당했을 때 그것을 표현하는 용도로 몸에 삭도를 대어서 머리털이나 수염을 잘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몸에 삭도를 대어서 머리털과 수염을 자르도록 하신 것은 앞으로 예루살렘 성읍에서 일어날 일이 매우 수치스럽고 큰 슬픔의 사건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머리털과 수염을 깎은 후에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저울로 달아서 그 털들을 나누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이 이어집니다. 2절 말씀입니다. 그 성읍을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너는 터럭 3분의 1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3분의 1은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또 3분의 1은 바람에 흩으라. 내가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아멘. 방금 읽은 2절 말씀에 성읍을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정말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 성읍을 포위하는 그 기간이 끝나는 날이 되거든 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때와 실제로 예루살렘 성읍이 망하는 때는 7년이라고 하는 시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예루살렘 성읍이 망하기 7년 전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2절 말씀의 시작 부분에서 성읍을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이라는 말은 에스겔 선지자가 토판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림을 다 그린 후에 그 이후에 해야 할 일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림이 다 완성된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앞서 자른 머리털과 수염을 저울에 달아서 3등분을 하고 토판의 그림이 완성되는 날 그것의 3분의 1은 그린 그림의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3분의 1은 성읍 밖 사방에서 칼로 치고 또 3분의 1은 바람에 흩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바람에 흩으면 하나님께서 그 뒤를 따라가서 칼을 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은 이후 바벨론이 예루살렘 성읍을 공격할 때 예루살렘 성읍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3분의 1은 성 안에서 기근으로 인해서 죽고 3분의 1은 바벨론과의 싸움에 의해서 죽고 나머지 3분의 1은 도망치는 과정에서 바벨론 군대의 추격에 의해서 죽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신 것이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그 머리털과 수염을 깎도록 하신 후에 그것을 3등분 하도록 하셔서 그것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은 예루살렘 성읍에 있는 사람들이 결국 어떠한 모양으로든 다 죽을 것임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루살렘 성읍에 있는 사람들의 끔찍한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신 이후 전혀 다른 한 가지 말씀을 하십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너는 터럭 중에서 조금을 네 옷자락에 싸고 또 그 가운데에서 얼마를 불에 던져 사르라. 그 속에서 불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로 나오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가 자른 머리털과 수염 가운데 3등분을 하고 남은 아주 작은 양의 털을 에스겔 선지자의 옷에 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에스겔 선지자에게 자르도록 하신 머리털과 수염을 3등분해서 태우거나 칼로 치거나 바람에 흩으라고 말씀하신 후 조금 남은 것을 옷자락에 싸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옷자락에 싼다는 것은 보호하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결국 남은 조금의 털을 옷자락에 싸라는 것은 심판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심판 가운데에서도 살아남게 될 것입니다. 그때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도 당시의 상황들, 당시에 망해가는 예루살렘 성읍의 모습들을 알 수 있도록 그러한 기록이 남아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말씀이 끝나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옷자락에 싼 털 가운데 또 일부를 다시 불에 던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남은 사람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다시 자신들의 살 길을 찾기 위해서 애를 쓰다가 결국 죽임을 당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읍이 멸망당한 이후 살아남은 사람들 가운데 애굽으로 피신하여 갔다가 바벨론이 애굽을 공격할 때 애굽과 함께 죽게 된 사람들이 있음을 우리는 역사의 기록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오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읍이 망할 때 3분의 1은 성 안에서 죽고 3분의 1은 성 밖에서 싸우다 죽고 3분의 1은 도망치다가 바벨론 군대에 잡혀 죽을 것이라는 말씀을 에스겔의 행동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어갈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살아남게 되는 매우 적은 수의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항상 하나님의 심판을 말할 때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남은 사람들이 있음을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남은 사람들 가운데에서 또 일부는 자신들의 방법으로 그곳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다가 그곳에서 죽게 될 것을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성경의 기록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지금 예루살렘 성읍의 멸망을 예언하는 에스겔과 에스겔의 예언을 듣게 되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백성들은 안전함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남유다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그러한 사람들을 보고 어떠한 생각을 했을까요? 불쌍하다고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포로로 끌려가는 그 뒷모습을 보고 불쌍하다고 여겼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타인의 눈에 불쌍하게 보이는 그 자리가 결국 어떤 자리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생각해 볼 것은 예루살렘 성읍이 멸망을 당하고 아주 일부의 사람들이 살아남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살아남은 사람들 가운데 그나마 힘이 있었던 사람들은 애굽을 중심으로 한 주변 나라들로 살 길을 찾아서 갑니다. 그리고 힘없는 사람들만 폐허가 된 예루살렘에 남아서 겨우겨우 살아가죠. 그런데 주변 나라들로 피해간 그나마 힘이 있었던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다 죽습니다. 오히려 힘이 없어서 폐허가 된 예루살렘에 남아 겨우겨우 살아간 사람들은 바벨론에 끌려간 포로들이 돌아올 때까지 어떻게든 생명을 연장하고 대를 이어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것은 이후 바벨론의 포로의 시기가 끝이 나고 페르시아의 고레스에 의해 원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고국으로 돌아가도 좋다라고 하는 칙령이 발표되었을 때 당시 바벨론 땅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사람들은 대부분 힘이 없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시 자리를 잡고 힘을 갖고 있던 유대인들은 고생길이 훤하게 보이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일을 택하지 않고 페르시아의 영토가 되어버린 바벨론 땅에서 그들의 삶을 살아가게 되죠. 그리고 힘이 없는 사람들 가운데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사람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생각해 볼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세상의 눈으로 볼 때 좋아 보이는 것이 좋은 결과를 낳는 것이 아니며 세상의 눈으로 볼 때 좋아 보이지 않는 것이 좋지 않은 결과를 낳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안에는 오히려 힘이 없기 때문에, 가진 것이 없고 지혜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구원의 자리에 서게 된 사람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성경은 늘 우리에게 세상에서 성공하고 인정받고 지혜로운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나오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에서 멋지게 사느라고 너무나 바쁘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얻기 위해서 너무나 분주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 자신의 정신을 다 빼앗겨 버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은혜의 자리에 나오게 됩니까? 누가복음 14장 16절에서 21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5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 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은 이 땅에서 어떤 사람이고 싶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은 또 이 땅에서 어떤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까? 물어볼 것도 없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은 성공하고 인정받고 지혜로운 사람, 세상에서 잘 나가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나가지 않을 사람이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아니라고 해도 사실 그것이 육신을 가진 모든 인간이 한결같이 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다면 반드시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바벨론에 먼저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과 같이 살아야 했던 것이고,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다 살 길을 찾아가는데 난 바보같이 자리를 지키는 답답한 인생을 살아야 했고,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살면서도 자신들의 지경을 넓히며 멋지게 사는데 나는 가진 것이 없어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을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인생이 여러분들 마음대로 되었습니까? 만일 여러분 인생이 여러분 마음대로 되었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여러분 마음대로 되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지금 예수님 앞에 나와 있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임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앞으로의 여러분들의 인생도 여러분들 마음대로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기 때문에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그리고 앞으로의 인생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도 안심할 수 있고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